All the time. 예, 어, 광, 그 광고에 앞서서 저기 칠레에서 저 전요사 선교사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작년에 거의 저희 아버지 그 말기암 그 병 때문에 왔었었는데, 예, 또 얼마 안 돼서 또 오게 됐습니다. 예, 저희 하나님께서 저희 아버지를 일월 십일일 부르시고 또 소천하셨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가 한 이십 년 전쯤에 어, 광주 유비에프로 어, 말씀 공부를 하시면서 부름 받으시고 그곳에서 실버교회가 있는데 실버교회 목자로 어, 섬기시고 또 어, 그때 광주 유비에프가 이제 센터 이전하기 전인데 구교회에서부터 어, 이렇게 봉사를 하셨습니다. 어, 예, 거기서 센터가 많이 지저분하다 <laughs> 그러시더니 아, 그걸 사명감으로 알, 아시고 열심히 봉사하시고 또 하나님의 때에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어, 아무튼 어, 하나님 역사를 섬기시면서 어, 노년에 예, 할 일이 있는 것이 정말 행복하다는 그런 말씀을 자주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데려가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마지막 부분만 들었는데 어, 연단 음, 있는데 인생의 때마다 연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저희 아버지의 소천을 겪으면서 어, 이것이 하나의 저에게는 큰 연단이 됐습니다. 이, 어, 다 알지만 이렇게 이별을 하고 또 약한 모습을 보고 죽어가는 모습을 본다는 것이 예수님으로부터 그런 하늘나라의 소망이 없다 하면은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하는 어, 그런 어, 생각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예, 동시에 또 뭐 우리 목자님들과 저뿐만 아니고 어, 목자님들과 또 여러 선교사님들과 어, 또 많은 분들이 같은 고난을 겪으셨을 텐데 음, 이런 계기를 통해서 조금 더 제가 어, 그것을 깨닫고 배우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주신 그 산소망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깨닫고 예, 감사하게 됐습니다. 영적 고난을 생각할 때 어, 어, 좀 예수님의 십자가를 사랑하는 것이 예, 우리에게 유익이다 하셨는데 어, 십자가를 계속해서 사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칠레는 지금 다섯 가정이서 지금 동역을 하고 있거든요. 어, 세 가정이 선교사 가정이고 어, 저희가 이제 한국인 가정이고 나머지는 어, 현지 선교사 가정입니다. 그리고 두 가정은 현지에서 자란 가정이고, 그리고 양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영적 카리스마가 <laughs> 없어서 어, 뭐 어떻게 하, 어떻게 제가 섬기고 있는지 사실은 잘 모르겠고, 어, 아무튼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쫓아서 어, 열심히 이, 열심히 섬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어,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구나, 어, 그것이 그것을 고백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멀리서 또 저희 아버지 소천하셨을 때 또 <laughs> 여러분이 오시고 어, 또 칠레 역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리고 또 저도 어, 새롭게 예, 하나님께 주신 산 소망을 붙들고 어, 정말 칠레 영혼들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사랑해서 어, 그러한 의미 있고 값진 예, 고난을 받을 수 있도록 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 지난 구 주 동안 사무엘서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렇게 신본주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가, 이렇게 사무엘의 신앙, 또 다윗의 신앙, 또 반면교사로 사울의 어떤 그런 신앙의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어떤 길을 갈 것인가에 대한 이렇게 의문점이 또 질문이 던져지는 것 같습니다. 참 나는 사울의 길을 갈 것인가, 다윗의 길을 갈 것인가. 정말 이렇게 고난 앞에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한없이 우리가 참 이렇게 어두워지고 또 절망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또 그 고난의 의미를 알 때 고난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참 저희가 올해 요절 우리 그 좀 올해 표조 표어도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자라는 방향을 잡았는데, 좀 크고 작은 정말 어떤 사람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큰 고난도 있고 어떤 사람 작은 고난도 있지만 어떤 고난이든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소화하고 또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또 참 이렇게 극복해 나가는 가운데 실제 삶에서 이 하나님을 만나고 이 하나님께 또 나의 어떤 고백을 시로 올려드리는 그런 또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예, 광고하겠습니다. 예, 다음 주부터는 갈라디아서 일 장 이제 일 강 말씀입니다. 김만재 목자님이 또 말씀을 섬겨 주시겠습니다. 대표 기도는 김열국, 김하은 우리 목자님 섬겨 주시겠고, 특송은 서로 사랑 교회에서 또 섬겨 주시겠습니다. 금요 예배는 임보아스 목자님, 또 새벽 기도는 주믿음, 윤석채, 성산돌, 이사가략, 조지현 목자님이 섬겨 주시겠습니다. 어, 이제 내일부터 전국 학생 수양회가 이제 목요일까지 있습니다. 경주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오가는 길 또 안전 지켜주시고 또 못 봐도 이 말씀을 통해서 호도전, 노요셉, 김예림, 김전진, 변다니엘 목자님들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 깊이 하나님을 만나는, 또 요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이 스물, 이십두 명, 스물두 명 참석하는데 또, 또 이 그 전체 인도하시는 우리 임보아스 목자님, 루사모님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또 동규 목자님이, 또 이동규 목자님이 지금 소감 발표하는데 또 하나님의 영광을 잘 드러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찬양팀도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요회 목자님들과 임보아스 목자님, 그리고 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노드 네 목자님께 또 이천이십오 년 새해 분명한 방향 가운데 힘있게 섬기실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요. 또 선교사님도 한 분 한 분 가운데 성령 충만, 말씀 충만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중동 가운데 전쟁이 종식되고 동역자들 보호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양마가 안나 선교사님 청력과 임플란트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그레이스 에리, 마더베리, 그레이스 솔트킴, 인도조이, 윤호아, 바벨, 지키윤, 신누, 사라 알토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변안나, 박경화, 이사가랴, 엘리사벳, 홍리부가, 박은정, 서제임스, 고창복 형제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엘리사벳 사모님과 강보람, 조영기, 최용 형제님의 아버님과 유기진, 김인태, 그레이스, 선리, 윤보영, 홍리부가, 파울라오, 또 포레치킴, 홍재영 형제님의 어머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바나바 선교사님, 또 송기명 아버님과 김인원 정모아 선교사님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청년부가 이제 그 학생 수양회 이후에 이제 그 다시 어 회장단을 이제 뽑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올 한해 회장단을 정말 힘있게 섬길 수 있는, 또 하나님의 뜻대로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어 회장 집행부를 세워, 종들을 세워주시도록 간절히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수와 임동빈, 주혜인, 홍다혜 자매님들도 이제 하여튼 하나님께서 또 올 한해 또 인도해 주시는 곳에서 힘써 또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십시오. 엘리사벳 사모님과 깊은 사모님 가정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토요 전도기도 모임 전마르코, 김비전, 홍이삭, 김열구 목사님 중심으로 힘있게 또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